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서 조금 바람을 등지고 찍겠습니다. 여기는 보령입니다. 보령의 동보교회. 굉장히 점잖으신 침례교회 목사님이시고요. 여기 담임 목사님께서 사모님 오자마자 점심 챙겨주시려고 하고 또 이렇게 몸에 좋다는 으라차차 대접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 교회는 보통 이제 요새 코로나 때문에 시골 교회들이 그냥 코로나 그렇지만 또 권사님들이 수가 적으시니까 예배를 들으시는데 여기는 예배를 안 드리신대요. 그거 조치를 하신대요. 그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를 하시는 교회래요. 말벌 오늘 처음 봤습니다. 3월인데, 아, 3월이 아니라 오늘 4월 1일이군요. 2020년 4월 1일 말벌을 봤어요. 이 말벌은 안 쏜다고 <laughs> 말씀하셔서 믿고 하겠습니다. 잡지 않았습니다. 아까 탁 잡아버릴까 하다가. 탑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요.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가시느냐, 거기 올라가서 어떻게 일하시냐 걱정을 하시는데 조심해서 잘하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십자가 머리하고 양팔이 지금 뚫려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막겠습니다. 분명히 제가 올 때 새가 빼꼬마니 내봤었거든요. 이렇게 머리를 내봤었거든요. 큰일 났네. 새 끼면은 그 안에 그대로 갇히는데 나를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쨌든 팔을 막겠습니다. 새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이즈를 아직 몰라요. 사이즈 괜찮을 거예요. 기본일 겁니다. 아니면 다시 만들겠습니다. 저 밑에 지금 노란 제가 바구니 가져왔습니다. 주머니 가져왔습니다. 안 맞으면 제가 여기서 수정하려고요. 예, 그 전에 저기 그 등을 철판에다 바로 붙이는 식으로 일을 하셨었고요. 그거를 그 전에 일하는 사람들이 와서 십자가를 뜯어내려서 붙이고 나서 다시 십자가를 세웠대요. 아이고, 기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봐야 되겠네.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십자가 사이즈 다릅니다. 12cm고요. 머리하고 양팔은 각각 50cm씩 맞는데 겨드랑이에서 다리 끝까지는 1m 11cm입니다. 1110이라는 얘기죠. 다리도 약간 짧은 거죠. 두께가 12cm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 5시입니다. 여기 어린이집 겸 교육관에서 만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마개가 없어서 마개까지 제가 막았어요. 새가 있는 줄 알았는데 새는 다행히 없습니다. 지금 그 전에 붙어있던 거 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